삼십 번. 어, 한 연설을 들은 후에 너는 결정한다. 투표할 거라고 정치 candidate 후보자에게. without ing 뭐뭐 하지 않고지, 그지? 다른 어떤 것도 알아보지 않고서 그녀에 관해서. 또한 한 고객이 너의 가게에 들어와서 들어오고 그 한번 take a look 살펴보다지, 그지? 한번 살펴본 후에 너는 인식한다. 그가 문제를 일으키- 문제가 있다고 이렇게 되지. 어, 가주어 진주어가 되겠다. 아는 것은 쉽다. 뭐라는 걸 의주동이야, 간접의문이야. 이 어, 그 사람에 관한 on the spot 즉석에서의 판단들이 misleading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능동이지. misleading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이런 뜻이야. 그리고 어떻게 우리의 인식이 더 정확해질 수 있는지, 만약 우리가 추가적인 정보를 가지고 있다면. 여기서는 might, if 다음에 동사의 과거지, 그지? 이게 가정법 과거 문장이 되겠지, 그지? 어, 이거 주제가 되겠다. 즉, 어, 즉석에서의 판단, 사람에 관한 판단은 틀릴 수가 있고, 조금만 더 정보를 추가적으로 가지면 더 정확한 인식을 할 수도 있다. 됐지? 많은 사례에서 이 관찰은 사실이다. When 접속사 다음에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지, 그지? We 주어가 we니까 we are가 생략되어 있어. 우리가 타인에 대한 인식을 형성할 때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 첫인상은 misleading 틀릴 수 있다. 아, 그 후보자는 sound good 형, 이 형식이지, 그지? sound 다음에는 형용사 보어를 써야 돼. 좋게 들릴지도 모른다. 그러나 너는 다른 인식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 그녀에 대해서. 너가 알게 될 때 뭐라는 것을, 그녀가 경험이 없다는 것을. 그 소비자가 look suspicious 역시 이 형식이지, 그지? 어, 의심스러워 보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너는 생각할 수도 있다. 다르게. 너가 알아냈을 때. that 생략되어 있지. 그가 어, 절, 그 청소년 지도 목사라는 것을. Just being home이야. 이게 비- 뭐 사실은 being 생략됐다고 보면 돼. 방금 집으로 돌아온 이렇게. 어, 길고 힘든 retreat 수련회에서 도- 방금 돌아온 이렇게 돼요. 그지? 음. 우리가 우리의 인식에 도달할 때 뭘 기초로 해서? 제한된 정보의 기초를 두고서 그 인식은 매우 부정확할 수 있다. 마지막이 뭐 주제문이 되겠지, 그지? 이렇게 참고해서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해 보도록 해라. 다음.